보험업계 관리자분들께서 설계사를 모집하실 때 낚시성으로 모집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자멸하는 겁니다. 입사하시려는 분들도 무료 디비니 최고 수수료니, 실제로 무료 디비일까요? 당신이 받을 수수료에서 차감된 돈으로 디비를 생산하는 겁니다. 질 좋은 디비도 아니겠죠. 뭐 최고 수수료니 몇 퍼센트니 뭐 이런 말들 많이 합니다. 그냥 숫자 놀이에 불과합니다. 가공하면은 끝입니다. 실제 원장은 회장님들이나 아는 거지 관리자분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. 투잡으로 월천, 저도 월천만 원 버는 달도 몇 번씩 있습니다. 하지만 다음 달 사업비로 백에서 이백만 원 항상 쓰고요. 기름값도 백만 원에서 팔십만 원 왔다 갔다 합니다. 실제로 제가 한 달에 오천 킬로미터 이상을 운행하고 있습니다. 나가는 지출되는 돈도 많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. 입사하시려는 분들께서 무조건 돈만 보고 시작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워라밸 같은 거 운운하시면 안 됩니다. 옷만 이렇게 정장을 입었을 뿐이지 사실상 현장직이나 다름없습니다. 왔다 갔다 하면서 고객분들 만나러 다니고 편하게 일하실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. 시스템만 좋은 조직으로 가시면 됩니다. 애초에 본인 상승 의지가 실적의 팔십 퍼센트를 좌지우지합니다. 보험, 금융, 이런 세일즈 관심이 없으시면은 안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하기 싫으면은 그만두게 되기 때문입니다. 당신의 그 고객들은 무슨 죄입니까? 그 사람들 머릿속에는 보험 얼마 안 돼서 그만두는 일, 이런 게 머릿속에 남게 되는 겁니다. 이거 다 누가 만들었습니까? 다 설계사들이 만든 겁니다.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 업계가 뭐 나만 하겠어요? 성실하신 분들도 정말 많은데 왜 그런 분들까지 피해를 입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관심도 없고 흥미도 없는데 낚시로 채용하고 전체적으로는 다 같이 피해를 보는 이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결론, 저한테까지 피해주지 마시라 이 말입니다.